아니, 여기 뭔데 이렇게 사람이 많지?
야, 니 부산식 고기라 모르나?
부산식 고기? 고기가 다 거기서 거기 아니야?
아니다, 다르다. 아니, 봐라.
있네?
이게 바로 부산인기라. <laughs>
시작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연탄이에요?
네, 연탄입니다.
이거 저기 엄청 많던데.
근데 연탄 쓰는 이유가 있어요?
백종원 대표님도 그러셨는데 연탄불에 굽는 고기는 이길 수가 없다고 하셨고,
음.
아, 우와, 근데 진짜 맛있겠다.
삼각형으로 썬 거는 연탄불이 화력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밖은 타고 안은 안 익는 그런 현상이.
아, 아, 그래서 약간 비스듬하게.
삼겹살 세모로 자른 거 처음 봐요.
어. 반찬 시도 때도 없이 먹는데요, 지금?
와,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국물.
추어탕.
감사합니다. 첫 점은 다른 거 가미하지 말고 고기만 그냥 한번 드셔보세요.
짬은 고기만.
근데
음!
와, 이게 부산인기라.
불맛, 불맛.
순서대로 제가 좀 도와드릴게요.
추천 좋아.
백김치, 그 다음에 명란 가미해가지고
아, 맛있겠다.
음.
저, 저염 백명란이거든요.
음!
와, 간이 딱 맞다.
김에도 감칠맛이 있거든요.
어.
타세즈
삼마카세. 와, 감사합니다.
구워주셔가지고.
근데 이거 소스 진짜 맛있어요.
아, 이거.
갑니다.
음!
맛있다. 이게 진짜 기가 막힙니다, 기가.
시너지.
와.
어.
진짜 이거 받을 준비해야 돼.
갑니다. 약간 바다 맛이 나요. 와, 이거 진짜 맛있다.
근데 이름이 왜 부산식이에요?
이름 그대로 부산의 먹거리 또는 부산을 상징하는 이제 고깃집을 만드는 게 이제 제 처음에 생각이었고, 그래서 최대한 부산 식자재들을 쓰고 주머니 사정이 넉넉하지 않던 시절의 음식을 저희가 하는 거예요.
음.
같은 맥락에서 이제 고등어 추어탕도 예전에 추어가 귀하다 보니까 값싼 고등어를 끓여 먹던 사실은
아.
음.
터프한 저희 부산 음식이거든요. 연탄도 예전에 난방하고 남은 이 연탄이 아까워가지고 냄새나는 부속물을 그냥 받아다가 양념해서 불, 불향으로 가려 먹던 문화거든요.
음.
그래서 예전에 그런
음.
음.
부산의 그런 시절의 음식, 정서가 담겨있는 음식을 음식으로 고기를
오.
풀어내자.
즐기자라는 게,
어, 여기 오니까 약간 부산에 대해서 공부하는 것 같아.
어, 그러니까요. 그럼 부산식의 대표 메뉴는 뭐예요?
저희는 보다시피 연탄 소금구이, 그 다음에 돼지갈비, 그 다음에 돼지꼬리가 있어요.
음.
요거 세 개가 저희 이제 대표 메뉴입니다.
짠! 와.
이게 부산식 막걸리.
아니, 막걸리 아닌 것 같은데?
요거트 같다. 달달하네. 아, 갈비도 진짜 기대된다.
색깔이 되게 투명하다.
응, 응, 응.
갈비 양념도 직접 하신 거예요?
당연합니다.
<laughs>
우와.
근데 돼지갈비 자체도 그 아까 말씀드렸던 그 유래예요. 정물 받아가지고 양념 잡내 가리려고 초량 돼지갈비의 유래가 원래 그거예요.
아, 초량 돼지갈비.
음. 또 에피소드 있어요? 뭔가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나.
아, 귀가 잘 안 들리시는 진짜 어르신, 한 구십 대 어르신이 오셔가지고 혼자 오셨더라고요.
네, 예, 예.
남자 어르신이.
오.
옆에 이십 대 커플이 막 고기 굽는 것도 도와주고 막 이렇게 해서
네.
오, 착하다.
잘, 잘 드시고 가셨거든요. 하루는 어떤 할머니께서 그래서 오셔가지고 돼지갈비를 구워서 좀 팔아라고 하셨어요. 혼자 오셨던 그 어르신인데 그 어르신이 있더라고.
네.
그래서 항암 치료받고 오셨는데 좀 자기 이거 꼭 먹고 싶다고 되게 기분 좋았어요.
아, 해주셨어요?
당연히 해드렸고 돈 안 받겠다고 좀 짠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빨리 쾌차하셔가지고 다시 드시러 오시면 좋겠어요.
그러게요.
첫 점은 고기만.
먹어보겠습니다.
음? 양념 맛있어.
와, 와, 사장님 상당한데요? 와, 이제 다른 고기집 어떻게 가지?
돼지갈비랑 요렇게 먹으면 잘 어울려요.
음, 음, 음,
맛있지? 맛있지? 아까 사장님이 김이랑도 돼지갈비랑 은근히 잘 어울린다 했거든.
음. 음.
마늘장, 무식해 올려주고 고추장아찌까지.
종합 세트.
이거 완전히 맛있는 거 다 총출동. 음, 맛없을 수가 없어.
맛없을 수 없지.
듬뿍 찍어 먹어.
음.
계란찜을 시킬까요?
와, 가야밀면.
그리고 밀면 육수랑 양념 다 저희가 직접 만들어요.
그래요?
가야밀면 특징이 여름에 찬 거 많이 먹으니까 몸에 조금 허한 속을 좀 잘 달래자고 해가지고 한방 육수를 넣었어요.
응, 응. 음. 오!
우와!
그러면 이
오!
와.
음, 음! 진짜 계란찜 갖고 왜 이렇게 오버하나 하겠지만.
<laughs> 진짜 맛있어요.
아, 근데 진짜 맛있어요.
질감 들지 않는 한 육수 그거 한
먼저 국물을.
네.
음! 어, 한방향이 진하게 나는데 막 그렇게 격한 거 아니에요.
음.
아, 원래 밀면은 이렇게 한번 싹둑 해줘야지.
음.
한 번만 잘라야 되는 거 알지?
두 번부터는 범죄인 거 아시죠?
범죄까지.
음. 음. 음.
음!
이게
비비니까 훨씬 맛있다. 이제 이 갈비랑 먹어야지. 이렇게 해서
와, 이거 얼마? 우와, 내가 진짜 기다렸던 꼬리다.
오, 돼지꼬리.
대망의 꼬리.
짠. 음!
와, 진짜 쫄깃쫄깃해요.
어, 근데 이거 생각보다 살이 많아서 더 좋은 것 같은데요?
음.
봐봐, 살이 많아요. 나도 찍어가지고. 소스 진짜 맛있다. 아, 이렇게 한번 발라가지고 이 상태에서 불에 구워 먹는다. 와, 이렇게 먹으니까 또 다른 거다. 아, 너무 맛있겠다.
음. 야.
양념을 해서 나왔거든요. 음! 원래 훨씬 맛있어요. 음.
와, 된장이 옵니다, 된장. 된장이 왔어요.
오, 두부 그냥 하나가 통 있는데?
와, 대박. 와.
뭐야, 뭐야?
우와, 신기해.
참기름을 부어주신 이 빈 그릇에 밥을 넣습니다. 아, 무식해.
이렇게 넣고.
아, 맛있, 벌써 맛있을 것 같다.
어, 아니 두부를 이렇게 크게 넣으실 생각을 어떻게 하신 거예요?
우와.
몸에 좋으니까요.
와. 와, 이거 어른들 진짜 좋아하겠다. 와우.
우와! 진짜 보리밥 맛 난다.
어, 일반 고깃집에 나오는 된장이랑 좀 다르다.
어.
살짝 청국장과 된장의 사이 느낌이다.
네, 네.
고구마, 고구마. 와우.
고구마는
어, 근데 이런 거 하는 이유가 뭐예요? 쫀디기도 그렇고.
고구마 처음 재배한 게 우리나라에서 부산이다 보니까 그런 좀
네.
영동.
정보도 얻어가셨으면 하고 불, 연탄불을 활용해가지고 조금 재밌게 디저트도 좀 재밌게 먹을 수 있는.
음. 어. 와, 고구마 진짜 맛있게 굽혔다.
고구마는 숟가락으로 퍼먹어야 돼요.
어. 와, 진짜.
와. 독이 들었나 안 들었나 먹어볼게요.
네, 김이상분.
어! 버터 냄새.
오, 대박, 대박.
와, 진짜. 음! 맛있어. 쫀득이, 쫀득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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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확실히 있는 게 더 맛있어.
저!
그거 없는 거, 이거 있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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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확실히 있는 게 더 맛있어. 근데 여기는 진짜 재밌다. 그냥, 음.
할, 할 수 있는 게 많아요.
먹는 거 하나하나가 다 이야기가 담겨있고 이러니까 설명해 주시는 사장님도 재밌고.
음, 음. 음,
나중에 저희 앞에 커피 있는데 예전에 네, 맞아요.
믹스커피?
음.
예전에는
어, 대박! 아, 커피가 이거, 우와!
헐, 대박.
이거구나. <laughs> 아니, 심지어, 목캔디, 목캔디 통에 있는, 와.
커피, 크리마, 헐, 맛있게 먹는 방법 따로 있다.
와.
공식 입장을 밝힐지 주목됩니다.
아, 음.
와이티엔 비상계엄 사태를 사전에 논의한 것.
짠.
정답.
아니, 약간 나갈 때 안 그래도 사람들 다 이렇게 하나씩 물고 가시더라고.
아.
대책위원장 선임 작업에 주력됐고.
아, 자꾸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자꾸 더 추가하게 되는데, 잠시만. <laughs> 마지막, 마지막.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